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 갑.각류 파티를 할 거예요. 이 랍스터 테일, 이 랍스타 꼬리만. 요거는 또 뭐냐? 이거 봐봐, 좀 신기하죠? 게뚜껑인데 위 안에 이렇게 빡빡하게 차 있어. 이게 이게 살을 발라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보면은 요, 요 내장 내장도 박혀 있는 거 보이죠? 요렇게 이제 컬리에 돌아다니는데 만 오백 원. 요게 하나에 이게 작은 사이즈인데 하나에 구천사백 원. 근데 여기 여기 지금 뒤, 두, 뒤집어 놓은 거 두 개 있죠. 여기 이제 큰 사이즈예요. 이건 사천 원 더 비싼데 차이가 조금 나기는 해. 근데 사천 원? 그래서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두 가지를 사봤어요. 한 마리는 쪄보고 한 마리는 에어프라이어에 버터구이로다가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은 버터부터 만들어 볼게요. 버터 녹여놨고 여기에 마늘, 마늘 한 숟가락 듬뿍 요래 넣어주고요. 간 마늘 써주세요. 다진 마늘 하면 좀 입자가 좀 있을 수 있어. 여기에 설탕, 소금, 그리고 올리고당, 여기에 후추, 후추, 후추. 자, 마늘 버터 준비됐고요. 일단 찜기에 찔 거 찜기에 담아 볼게요. Left 이 뚜껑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정도만 쪄줘도 돼. 요거는 이제 우리가 손질을 해서 S 버거구이 이렇게 옆쪽으로 쭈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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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압. 살 이렇게 딱 발라놨으면은 갈릭 버터 사이사이에 처발처발해서 듬뿍 듬뿍 이렇게 듬뿍 해주면요, 버터는 이 녹으면서 흘러 내려가게 되고요, 이 마늘은 안에서 구워지면서 와우. 자, 이것도 있어요. 요 게뚜껑에는 치즈 얹을게요. 치즈, 치즈, 치즈. 얘도 살짝 갈릭 한쪽에 구석에 살짝 넣어놓기만 하자. <laughs> 오케이, good. 에어프라이. <laughs> 요라고 우리는 다음 무엇을 준비해? <laughs> 토맥사 간만이잖아. 토마토, 사이다, 나머지 맥주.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요. 짠! 이거 비율이요, 토마토 사이다는 일 대 일로 하고 맥주를 한 네 배 정도 더 넣으면 돼요. 익었어, 익었어. 우리 사십 분부터 했잖아. 십오 분이면 충분히 익었어, 충분히 익었어. 와우. 자, 이 쬐깐한 친구부터 한번.
요렇게 그냥 아예 한 마리 통으로. 약간 냉동이라서 육즙이 있는 데는 있고 좀 빠진 데는 빠진 느낌이 있긴 하지만 괜찮아. 좋아. <laughs> 오! 와우. 아, 푸짐하네. Garlic dipping, sweet chili 먹어보도록 합시다. 짠. 아, It's lobster도 톡 끊어서 요거 갈릭 디핑에다가 <laughs> 괜찮은데? 기본 이 간이 돼 있어서 삶아 드셔도 나쁘지 않겠다. 요 큰 놈 한번 뜯어봐야지. 큰 놈. 사천 원 더 줄 가치가 있는지 한번. 옆에 거 쓱, 쓱. 별 차이가 없는데? 나는 큰 거 두 마리 먹을 돈으로 작은 거 세 마리 먹을래. 크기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음. 드레스, dress crab을 한번 먹어봅시다. 이 노르웨이산 brown crab을 살을 발라서 뚜껑에 넣어 놓은 거. 이게 얼마나 이제 게가 있는지. 뭔가 와, 느낌은 게살인데 어떻게 게살이 이렇게 매끈하게 되지? 약간 계란 흰자가 조금 들어갔을까 싶은 약간 의심이 드는 비주얼이긴 한데 아무것도 안 하고 찌기만 한 거거든요. 맛을 한번 볼게요. 오? 이게 살만 있는 게 아니고 내장도 살려, 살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진짜 게살인데? 꽉 차있어, 꽉 차있어. 완전 꽉 차있어요 지금. 약간 그 냉동 특유의 퍼석함은 있어. 그 살아있던 게 쪘을 때만큼 이렇게 쫀쫀하니 그 조직감이 촉촉하고 부드러우면서 수분이 쭉쭉 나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비리지 않고 다른 게 첨가되지 않은 온전한 게 맛이라는 걸 봤을 땐 이러면 사 먹지! 이 게를 도대체 이렇게 한 숟가락씩 퍼먹을 일이, 발라먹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이거 그냥, 응?
게껍데기, 부스러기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됐고, 얘 먹어봐야 되잖아 지금. <laughs> 음, 뚜껑마다 신선도 차이가 조금씩 있네. 저는 거슬리지 않는 정도인데 예민하신 분들은 비린데? 라고 할 수 있는 정도? 나는 괜찮은 정도야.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요. 꽃게 먹으면 그 결대로 파스러지면서 그 결 사이에 있던 즙이 이렇게 쭉 나오는 그 게살 특유의 식감이 있는데, 얘는 뭔가 그 섬유 조직의 느낌은 좀 갈려있는, 다져놓은 듯한 그런 느낌? 꽃게 대 랍스타? 한 마리만 더 먹어보고 얘기할게요. 랍스타 갈릭 디핑. 랍스타 승. 랍스타 승. 볶음밥이요? 볶음밥? 볶음밥 해볼까 그러면? 볶음밥 go? 바로 갑니다. 여기다가 brown crab 한 마리. Wow. <laughs> Wow. Wow, wow, wow. 소금은 적당. 에어프라이! 자, 먹어보겠습니다. 그만 써, 그만. 대게를 먹던 킹크랩을 먹던 결국 마지막에 먹는 그맛. 이거 너무 맛있어. 이게 또 계속 들어가냐 또? 어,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마력이 있어. 아, 결국 다 들어가네. <laughs> Good. 먹어볼게요. 음, 할 말이 없어.
음. 아, 아까 배부르네 진짜. 겁나 배부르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오늘 십구 일에 금요일이라 십구 금이라고? 그래요? 부끄럽구만.